췌장이식 수술은 인슐린을 써야지만 혈당 조절이 되는 당뇨병 환자한테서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특히 1형 당뇨병에서는 대상이 되고 2형 당뇨병의 일부에서 대상이 되는 수술이고, 이식 수술이기 때문에 남의 췌장을 몸속에 넣어주는 이런 이제 이식 수술이죠. 그래서 뇌사자가 되든 뭐 가족 간의 생체 이식이 되든 남의 장기를 필요로 하는 것이 췌장 이식 수술이고, 췌장 이식을 하게 되면 그 효과 면에서는 혈당 조절이 이식 수술로서 아주 즉시로 해결이 돼서 인슐린 쓰던 분들이 뭐 5년 썼던 10년 썼던 아니면 그 이상을 썼던 인슐린을 끊을 수 있는 이런 효과가 있고, 또 인슐린을 쓰는 데 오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는 분들, 또 인슐린을 쓰는데도 인슐린 쓰는 동안에 저혈당이 반복돼서 여러 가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이 이식 수술이 아주 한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고요. 또 이 당뇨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치료법이기 때문에 생명의 연장도 기대할 수 있고, 또 당뇨병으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